이십삼 번. 한 줄 요약하면 무슨 얘기라고?
미래에 관한 특정한 상황이 의한 것으로 여겨졌다.
음, 내용 요약 일 번,
근데 이번의 창의성은 개인적인 눈에서 의한 것으로
이 번,
욕망을 주도하다는 자본의 엄청난 욕망과 한계를 불어넣다는 욕망을 주도하다.
삼 번.
예술가의 일부는 그대로 자연을 모방하기보다는 자연의 신성하고 초월적인 특성을 드러내는 것이.
음. 자, 어휘 봅시다. 일어.
기대, 창의성, 무엇에 기인한 것으로,
Creativity, be attributed to, superhero force,
초월적인, 초인적인 힘,
음, novel,
새로운,
소, 명사는 소설 그런 뜻도 있지, 그치?
네, 유래하다,
Originate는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 쓰면 안 된다는 거 주의해야 하고요.
예,
Divine,
신의,
음, 신성한, 신의, inspire,
영감을,
어, breathe, breathe, breathe into,
신표를 불어넣다, 반영하다, 비슷한, 주장하다, 시, 사로잡다, 사로잡다,
reflect, similar to, argue, poet, possess, 어? 어, 소유하다, 사로잡다 이런 말이고요.
에,
Descend from,
뭐뭐에서 내려오다,
imitate, reveal, scared, transcendent,
모방하다, 드러내는, 신성한, 초월적인, 특성,
quality, pale imitation,
어설픈 흉내를 맹목적으로,
blindly, underlying reality,
현실을 공부한,
어, sort of,
일종의,
일종의 compromise, 타협하다, conflicting,
해, 통하는,
서로 충돌하는 그런 말이죠. 서로 충돌하는 religious belief, source, 음, collaboration, philosophy, ancient, abstract, accuracy, result in.
종교적인 이론, 원천, 협력, 철학, 고대, 추상, 정확성, 공허한 결과를 낳다.
오케이. 문법 보니까요. 첫 번째, create something that did not exist before 그랬습니다. That 이후에 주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어떤 것을 만들어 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분사구문은 컴마의 앞에나 뒤에 나오는 비동사 없는 ing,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는 게 분사구문이라고 했지, 그치?
네,
여기는 that 이하에 여기 지금 또 belief라고 하는 추상명사 뒤에 that 이후에 완전한 문장 나왔어요. 그래서 뭐뭐뭐라는 믿음을 반영하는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됐나요?
네.
어. That 이후가 완전한 문장으로서 the belief라고 하는 추상명사를 꾸며주는 겁니다. 그래서 뭐뭐뭐라는 믿음을 반영하는. 두 번째 콤마 뒤에 resulting in 어떠어떠한 결과를 낳으면서, 어떤 결과? 일종의 타협이라는 결과를 낳으면서. 뭐하고 뭐 사이의 타협이야? Abstraction 추상성과 accuracy 정확성 사이에 일종의 타협이라는 결과를 낳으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세 번째는 목적어 자리에 명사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연결사 that. 명사절 연결사 that, 접속사지겠죠? 첫 번째는 that 이하의 완전한 문장을 주장한다. 두 번째는 어, 플라톤이 뭘 썼어요? That 이하의 완전한 문장을 썼다. 이런 얘기지. That 이하의 완전한 문장을 썼다. 여기 지금 선생님이 그 철자를 잘못 썼네요. 플라톤인데 근데구나. 음, 맞네, 맞네, 맞네. 자, 그 다음에 문장 볼게요. Not A but B 그러면 뭐야? A가 아니라 B이다. 이때 A하고 B는 병렬이다. 자, 주어는 not to imitate nature. Not 동그라미 치고 뒤에 but 동그라미 쳐봐. 그럼 A가 아니라 할 때 A 자리에 to부정사 나왔잖아. 그렇죠? 자연을 모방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뭐다? 뒤에 to부정사 쓴 거 병렬 잘 기억하라 이거예요. 오히려 신성한 초월적인 자연의 특징을 드러내려는 것이었다. 자, 연결사 what은 불완전한 문장을 이어주고 선행사가 없으며 것이라고 해석되는 거라 그랬어요. 자, did not blindly imitate. 맹목적으로 모방하지 않았다. What 이후 보니까 그들이 실제로 봤다 그랬는데 뭐를 봤다? 이게 아니잖아. 안 나왔잖아요. 선행사도 없잖아요. 그들이 실제로 본 것을 맹목적으로 모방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는 거지. 자, 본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십삼 번. Before the modern scientific era, 어, 근대 과학의 시대 이전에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 어디에 그 어, 공이 돌려졌다. 어디 어디에 기인하였다. Superhuman force, 초인적인 힘에 기인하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All novel ideas, 모든 기발한 아이디어들은 originated with the gods, 신들과 더불어서 생겨났다. 이런 얘기지요. 보통 인간의 힘으로는 기발한 아이디어, 창의적인 것들을 생각해낼 수는 없는 것이었다 이런 말입니다. After all, 결국 how could a person create something? 어떻게 어떤 인간이 뭔가를 만들어낼 수가 있었느냐? 이 something은 that 이하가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Did not exist before the divine act of creation. Before, the, before 다음에 보니까 어, 창조라고 하는 신성한 그 행위, 창조라고 하는 아, 창조라고 하는 신의 행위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무언가를 어떻게 인간이 만들 수 있었겠는가 이런 말이지. 됐어요? 음. 거기 divine이 신의 그런 말이죠. 창조라고 하는 신의 행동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그 어떤 것을 인간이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 신의 창조 활동 이후에야 인간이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었다 그런 얘기니까 이 창의적인 것들은 다 신에게서부터 유래하는 것이다라고 바라보고 있는 거죠. 사실 the Latin meaning of the verb inspire, inspire라는 동사의 라틴어 의미는 is to breathe into. 아, 우리 breathe가 호흡하다인데 into는 어디 어디 안으로 호흡하다 그런 얘기잖아. 그래서 숨결을 불어넣다라는 뜻입니다. 라틴어에 영감을 주다라고 하는 동사의 의미가 숨결을 불어넣다라는 말인데 이것은 that 이하의 믿음을 반영하고 있는 것이지요. 어떤 믿음, 창의적인 영감이라고 하는 것이 was similar to 뭐하고 비슷했다는 것을 뭐하고 비슷했어요? 어, the moment in creation when God first breathed into life into man. 신이 처음에 인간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었을 때, 신이 처음으로 인간에게 생명을 불어넣었을 때 바로 그 창조의 the moment, 순간과 비슷했다. 이 창의적 영감이라고 하는 것은 신이, 하나님이 인간에게 처음으로 생명을 불어넣어 주었을 때인 창조의 순간과 비슷했다 라는 믿음을 반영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여기 봐봐. 너희들 성경에 보면은 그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 때 흙으로 자기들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짓고, 어? 그 다음에 생기를 불어 넣었다 이렇게 나와요. 성경에도. 하나님이 하고 생기를 불어넣어 주니까 그때부터 그 사람이 움직이는, 살아서 움직이는 그런 인간이 되었다 이런 말이 나오거든, 성경에. 그래서 여기서 지금 라틴어에 영감을 불어넣다, 영감을 주다라는 말은 신이 인간에게 숨, 숨결을 불어넣어 주었다. 그 뜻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영감을 주다라는 말은 신에 의한 창조의 순간, 이것과 비슷하다는 거지. 우리가 어떤 영감이 생겼어. 그래서 뭔가 창의적인 걸 만들었어. 이건 신의 숨결이 우리에게 들어오는 순간과 비슷한 것이었다라는 거야. 영감을 얻었다라는 말은 신이 우리에게 뭔가 창, 창조적인 어떤 기운을 불어넣어 주었다라고 본다는 것이지. 그러니까 이 글은 지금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건 이제 지금 근대 과학 시대 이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어떤 사람이 이제 책을 쓰잖아. 굉장히 기가 막히고 새로운 뭘 쓰잖아. 그러면 그 사람이 똑똑해서 이게 아니고, 아, 영감을 받았군. 신이 숨결을 불어넣어 줬군. 이렇게 생각을 했다 이거야. 누가 뭘 발명해도 마찬가지로, 아, 신이 영감을 불어넣어 주었군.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근대 과학 이전의 시대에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너희들 아인슈타인이 그 뇌과학적으로 봤을 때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뇌세포의 활용 능력이 이 퍼센트밖에 안 쓰고 죽었다는 거예요. 그 원래 인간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초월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처음 인간을 만들었을 때는.
근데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그 모든 능력들이 다 어, 발휘가 안 되기 시작한 거지. 벌을 받아가지고. 아담과 하와는 알고 있죠. 아담이 몇 살까지 살았어요?
그건 모르겠어요.
몇 살까지쯤 살았을 것 같아요? 모른다고 하니까 더 궁금해요.
굉장히 오래 살지 않았을까요?
그 굉장히 오래가 몇 년쯤, 몇 년, 몇 년.
어, 오, 오래 살았어요?
음.
삼백
삼백 년 넘게 산 거는 노아의 방주할 때 노아가 그 정도 살았고요. 어, 아담은 구백 년 이상을 살았어요. 구백 년 이상.
굉장히 오래 살았네요.
굉장히 오래 사는 거지. 어? 지금으로서 상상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는 뭐 공해도 없었을 거고 생명의 위험도 없었을 거고 모든 것들이 완전한 그 상태를 막 유지하고 있었을 때이기 때문에 성경에 구백 년 이상 산 사람 몇 명 나옵니다. 자, 계속 가볼까요? 어, 플라토. 이 플라톤이 어떤 주장을 했느냐 하면 시인은 신의 영감에 의해서 사로잡혀진 사람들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 또 플로티는, 플로티는 뭐라고 썼냐면은 어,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아름다울 수 있는 가능성이 뭐 했을 때만 그 예술이 descended from God, 신으로부터 내려왔을 때에만 아름다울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또 플로티는, 플로티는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근대 과학 이전의 시대에는 시인의 아름다운 시, 어떤 예술 작품의 아름다움, 이 모든 것들이 다 신으로부터 부여받은 영감에 의한 것이었다라고 믿고 있었다는 겁니다. The artist's job, 예술가의 일은 not A but rather B죠. 자, 예술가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자연을 그냥 모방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뭐 하는 것이다? 드러내는 것이었다. 뭘 드러내? 자연의 신성한 그리고 transcendent quality, 초월적인 특징을 드러내는 것이 당시 예술가들이 하는 일이었다 이거예요. 자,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could only be a 어, 단지 단지 어, 단지 a pale imitation, 어설픈 흉내일 뿐이었다는 거죠. 어서, 어설픈 흉내 내는 것일 뿐이었다. 어설픈 모방. 뭐에 대한 모방이에요? 뭐에 대한 모방?
신,
Perfection, 완벽함. 완벽한 것에 대한 모방일 뿐이었다 이런 말이야. 완벽한 것에 대한 어설픈 모방일 뿐이었다.
신은 완벽,
그치? 누가, 누가 완벽하다고요?
신은 완벽하죠.
그 신이 완벽한 거잖아, 그치?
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신이라고 하지 않고 뭘, 뭘 썼냐면요. 어, The World of Idea를 썼어요. The World of Idea. 아이디어가 뭐야?
생각,
생각이지, 관념이지, 관념. The World of Idea 그러면 관념의 세계야. 어? 봐봐, 여기 봐봐. 관념의 세계라고 하는 건 머릿속의 세상이잖아. 머릿속에서는 다 완벽할 수 있잖아. 그치? 머릿속에서 완벽한 것. 여기서는 그런 표현 안 나왔지만 신. 이 신의 완벽한 것에 대해서 그냥 어설프게 모방하는 정도가 예술일 뿐이었다 하는 거예요. 자, 그리스의 예술가들은 did not blindly imitate, 맹목적으로 모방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현실 세계에서 봤던 것을 맹목적으로 모방하지 않았고 그 대신에 그들은 뭐 하려고 애를 썼다? 그 순수한 참된 형태, 현실을 구성하고 있는 현실의 기저에 깔린 그런 순수하고도 참된 형태를 나타내려고 애를 쓴 것뿐이었다. 근데 이것은 무엇과 무엇 사이에 타협의 일종의 타협이라는 결과를 낳았느냐면 추상성과 정확성 사이에 일종의 타협이라는 결과를 낳았는데, 자 보세요. 자기들이 정확하게 관념의 세계의 완, 관념의 세계의 완벽성을 드러낼 수가 있어요? 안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추상적으로 뭔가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사이에 어느 정도까지를 표현하면 된다. 그렇게 어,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거지. 끊임없이 신의 완벽함을 드러낼 수는 없다고 생각한 거고, 뭔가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도 신의 완벽함에 대한 추상적인 것들을 어설프게 모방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인간을 칭찬하지 않은 거지. 어? 인간이 보통의 인간들 이상의 어떤 아름다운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뭐 작품을 만들어내도 다 누구 탓으로? 신이 불어넣어준 영감의 탓으로 돌린 거지.
음,
그래서 그래서 인간이 좀 무시를 많이 당한 거죠. 뭔 얘기인지 이해돼요?
네.
인간을 좀 많이 무시했었습니다.
네.
자, 이 글의 주제를 한번 영어로 표현한 걸 보면 몇 번이라고?
사 번.
음. 자, God as a source of creativity in the pre-modern era 그랬습니다. 어, 현대 이전의 시대에는 창의성의 원천을 누구로 봤다? 신으로 봤다 이거지. 창의성의 원천을 신으로 보았다. 내용 이해되겠어요?